아, 유세비우스 먹으셨어요? 아유, 축하드려요. 대박. 신호탄.
이게 안 차요. 와우.
합방이네?
뭐야? 누구?
합방 헬가부터 조질까요?
헬가. 예, 헬가 땡겨와야 될 것 같은데?
예.
음, 합방 헬가부터.
음식, 푸드.
근데 요 같이 오겠는데?
살짝만.
아니, 한 명만 끌고 아무나.
이쪽으로 붙어가면 돼.
어, 헬가 온다, 헬가 온다, 헬가 온다.
어, 어, 이렇게 하면 돼.
오면 그냥 끝까지 오면 돼, 이쪽까지.
<clears throat> 전문가임. 걱정 마세요.
아, 역시 조련사. 왕이는 조련사. 밑으로 안 내려가게 해야 돼.
응.
국룰로 할게요.
국물이 뭔데?
아, 국룰. 첫 무력할 때 그거?
예.
아, 첫, 첫, 첫 무력화?
응. 이제 여기서 위로만 오면 돼. 응. 여기까지 내려와도 상관없거든.
썼어요.
뭐야?
내려왔는데? 아, 이거, 아, 이거 밑에 자리 잡으면 안 된다니까?
저 아님, 저 아님.
저도 아님.
아, 또 씨발.
아.
또 걸었어요.
아우, 씨부레.
하하하.
파울 어디 갔냐?
아, 보면. 걸리지? 나이스.
<laughs> 와우.
못 오죠? 못 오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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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알려줘!
<laughs> 네, 또 걸었어.
편안하고.
아니, 갇혔어.
음.
아니, 나 나갈 수가 없어!
그렇지. 만화 좀 줘보셈. 존나 편안하니까 지금.
예.
오케이, good.
아, 아직도 안 나가죠. 와.
Good!
아니, 얘 왜 안 나와?
<laughs> 이 새끼 그냥 가둬놓고 존나 패네.
근데 어그로가 안 끌리는데, 저.
<laughs> Good. 어, 나온다, 나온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와.
이 새끼 세장 밖으로 나왔다.
와, 편안.
아! 마나 좀 줘보셈, 나 좀.
완료. 저 이 셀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음식을 안 먹었네. 어.
에?
<laughs> 아, 뒤졌고. 밑에 이 새끼 죽일까요, 그냥? 얘 뭐였지?
요? 요.
아, 이 새끼 죽...
위가 용큰데?
몰라, 이거 죽여, 그냥.
아, 그냥 죽이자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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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부래. 그렇지. 그렇지. 넌, 그거 가만히 있어봐.
피 안 쳐야겠다.
곧 삼 셀이요.
삼셀 아직 조금 있다가.
응.
지금 이거 먹, 먹, 먹어야 되잖아. 누가 먹음?
내가.
그래. 나 만화 좀 줘보셈.
하이.
아씨. 점프. 브레스, 브레스.
프레티.
아우, 씨, 존나 아픈데?
어우, 씨.
아니, 만화 좀 줘보셈.
하이.
짬놀.
아이고, 밟아버렸다.
와우.
아야, 합방 그냥, 저, 저거 그냥 버프 있을 때 다 죽여, 그냥. 좋아. 같이 그냥 존나 죽여.
저기.
뭐야? 아, 같이 죽인다고? 점프 세 번, 점프 세 번, 점프 세 번.
어, 같이 죽여. 이거 그거 있잖아, 그거 있잖아, 그거 있잖아. 나 삼 단 점프, 삼 단 점프. 조심, 조심.
다 점프, 다 점프. 아, 죽었는데?
뭐야?
에, 브레스, 브레티.
아, 여기 어디가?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아, 그냥 여기 버프 있을 때 그냥 해놔. 조금, 조금씩. 도도걸음, 도도걸음.
오, 시끄러.
몸불알? 피하고.
오, 브레티.
어, 저거, 저거, 저거 조심. 어.
에, 씨.
떨어졌어, 그러면.
<laughs> 아이, 뭐해! 짭쭈짱. 뭐해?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아, 씨. 파티 이거 부숴줘요. 딱지.
이거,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뭐야, 먹어야 되는데?
구슬 먹어야 돼.
에, 먹으러 감, 먹으러 감.
아, 회피했어, 뭐야?
오케이, good. 구슬 먹었어, 구슬 먹었어. Good. 끊어, 끊어, 끊어.
버프 안 들어왔어. 아. 이게 뭔 헬팟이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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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아, 살려주세요.
끊어보셈, 끊어보셈.
아, 뭘 끊어?
많아줘봐.
아, 이 상황에서 어떻게 화나지?
이거 근데 파괴됐어?
예, 이게, 이게.
이거? 새끼 이거 파괴해야 되잖아.
뭘
안 됐음.
일단 이 새끼 파괴, 파괴하면서 다
파괴해야 돼? 아,
아, 저 그냥 셀 뺐.
박아봐. 어.
그냥 셀 뺐음.
아, 모르겠다. 이거 무력화해야 돼, 이제.
이걸 무력한다고?
어,
어. 무력화해. 저거 부셔봐, 위에. 이거. 오케이. 분하고, good.
어, 아까보다 더 힘든데?
절대라서. 아, 글로 갔다.
안 되지.
오, 순간 이동했음.
어, 뭔데, 뭔데, 뭔데. 이거 파괴 아직 안 됐어? 잠깐만, 요거 뭐야, 이거.
예.
요거 큰 점프 한다. 요거 큰 점프 한다. 이 새끼 죽여.
이거 터, 이거 터지면은 죽어요.
파티 이거 부숴주세요.
터지면.
파티.
아, 그거 만화 좀 줘봐. 이거 하나 더 받아. 구슬 하나 더 받아.
에, 이거, 이거 버프 받아야 돼, 버프
이거 개꿀이야. 이거 지금 개꿀이야.
아, 이거 뭐야, 이게.
버프 받아야 돼. 버프 받아야 돼.
구슬 받아. 그렇지. 개꿀. 쌉꿀. 쌉씹꿀.
와, 저걸 구슬 받아 어떻게 가?
저기 조, 조짐, 조지는 중. 한 명 조지는 중.
버프 받으러 오세요. 예, 예, 기모 온다, 기모 온다.
야, 만화 좀 줘봐. 바드.
버프 안 들어와.
아까 또 아까 줬잖아요.
아니, 만화 좀 줘봐, 바드. 빨리 이거 좀 해봐, 이거.
아, 아니, 아까 줬잖아요.
무력화 왜 안 돼?
에, 많아, 많아, 많아.
아.
아니, 뭐 하셈?
뭐해?
아니, 집중하셈.
와.
에, 돌진.
안 돼. 돌진 맞고, 피하고, 도도걸음 피하고, 어, 패턴 보면서 해.
오, 도도, 도도도.
어렵지 않아?
침착, 침착. 에, 불 쏜다.
자자자, 브레스 받고.
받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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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받고, 바로, 바로 조지면 돼, 이거.
어, 어, 어. 와, 다 들어간다.
어, 이 새끼 도망갔잖아. 어, 됐잖아, 됐잖아.
아, 갔어.
이제 용크에 집중하면 돼. 어. 쉽잖아.
어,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어, 오케이, 오케이. 좀 뭐, 분하고 했는데.
좀 빼봐.
두 번, 한 번 더.
아, 이거 빨리 부숴주세요.
어. 뭐 파괴됐음, 얘, 이제?
파괴 안 된 거 같은데?
에, 포돌티.
파괴 된 거임?
된 것 같아요. 안 뜨는데요, 파괴가?
어, 파괴까지 됐어? 요 버프 받고 개꿀이지 이거. 그냥 존나 조지면 돼. 음. 다 버프 받았잖아. 이게 주간 레이드를 존나 쉽게 클리어하는 법이지.
버프 못 받은 사람이 있나?
합방이면 같이 잡아라.
<laughs> 육주차.
아,
<laughs>
<laughs>
육주차.
망했어.
이거 봐, 벌써 광복하잖아. <laughs> 인정?
각성씀. 보트쌤.
뭔데?
앙?
아, 모르겠다.
아니, 그건 세례 몇인데 지금?
모이쌤.
세례 언제 줬어 근데? 세례 왜 이렇게 안 줘?
지금 삼 대. 아까 줬음.
아까 줬어?
또 들어갔음.
아니 근데 왜 브리핑 안 해?
예, 또 드림.
도망, 도망. 신호탄.
신호탄.
아까 브리핑 했는데요?
이 세례 뭐야?
세례 뭐야 이거!
어, 통합방이야? 뭐야?
또 합방이야. 같이 잡아. 어, 같이 죽고 싶대. 잘 됐네.
와, 재밌네, 게임.
아, 그냥 같이 죽일게요. 아, 한 번에.
아이, 데카가 부족해야 재밌는.
이번에 세례 몇임?
삼이요.
아니, 방금 썼잖아.
아이 씨부레 나. 아 뭐해 씨. 그러보니까 이거. 잠시만 이거 이거 파괴 일단 집중해봐.
잠깐, 이거 용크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
파괴 일단 집중해봐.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혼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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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러니까 아, 내 말 들어. 파괴에 집중해봐.
이십구, 십이, 이. 아니, 모여보셈, 쉴드 주게.
파괴에 집중해. 내가 파괴에 집중하라 했어. 파괴에 집중해. 파괴에 집중하라 했어. 파괴에 집중해. 파괴에 집중하라 했어.
아, 집중 안 돼요. 하지 마셈.
파괴했어? 파괴 안 했냐? 파괴 안 됐네. 아, 이거 돈다 돈다 돈다. 어, 도는 거 피하고.
에.
못 피하는 흑우 없지? 안 되지. 그렇지. 같이 가는 거 좋고. 야, 야, 비 떨어진다. 피해, 피해. 일단 잠깐 피해. 오케이. 일로 오는 거 좋아.
돌진.
일로 왔을 때, 그렇지. 둘을 같이 잡아.
와. 와, 나 갈 뻔했어.
와우.
둘을 그냥 같이 잡아. 어, 둘이 같이 맞았잖아, 지금. 고창을. 이러면 뭐다? 알리마지도 같이 때린다. 어, 뭐, 씨, 그래, 깜짝이야.
예, 파괴 좀 해주세요.
아, 파괴 빨리.
어, 나 또 죽었는데?
뭐야, 부식 누가 안 던졌어. 파괴, 파괴.
예, 순간이동 키.
피해주고. 그렇지. 파괴 됐잖아. 이거 용쿠부터 마무리해. <clears throat> 야, 브레스 받고, 브레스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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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예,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받고. 그렇지. 이렇게 용쿠를 마무리하면 된다고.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아픈데?
자, 여기서 봐봐. 뒤졌잖아. 이게 쉽다고.
아, 한, 한타요, 씨발.
봐봐. 그 다음에 어떻게.
죽었어?
이 새끼 버프 받았으니까 이제 뭐 아무것도 못하겠지.
아, 몰라, 던져, 일단.
음. 자. 이 새끼 피 얼마 없어. 그냥 조, 조져. 자, 가서 싸대기 존나 때리고.
싸대.
아, 이 짭쭈짱 괜찮게 하네?
<laughs>
어. <laughs>
합격?
어, 합격. 괜찮네. 어디 가서 용병 좀 뛸 실력이 되긴 되네? 어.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존나 현란하게 다 피해주고. 아, 근데 그것 좀 줘봐. 만화 좀. 뭐해, 씨.
오케이.
만화 달라고 했지, 아까부터. 집중 안 하지.
아니, 풀마, 풀마다 넣고 있어. 풀마다 넣고 있는. 오, 씨부랄.
뭔 불알? 만화 좀 줘봐.
마나티.
이번에 마, 마무리함.